아니 뭐 어떻게 했길래 고소까지 당해요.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이거 딱 봐도 QX 각인데 이거? 어! 아 그래, 지금 이게 워록은 이렇게 안 돼서 좀 슬프네요. 예. 진짜 개불쌍하당. 이거는 고소당할 만하네. 잘못했네. 아니 누가 뺑소니 치고 도망가래? 어? 야 만났다. <laughs> 야 방금 당한 사람 아니야? <laughs> 야 방금 당한 사람이잖아 얘. 아닌가? 이 사람 아님? 아닌가?
안녕하신.
뭐임? 야 니 고소하신 분 왔는데요 여기? 아니 이게 만나지네? 아니 뭐임? 이 새끼 주작하지 너.
전투에서 팀을 보호해라. 서로가 필요할 테니까.
아이고 클렌칭. 이거 이쪽에서 할 게 아닌데 지금. 아이고 이거. 아 나이스. 야 역시 똑같이.
적이 한 명만 남았다. 1분 남았다, 친구.
역시 바로바로 배우네. 이분 습득력이 좋은데?
적팀이 쓰러졌다.
식탁이한테 개처맞은 거 바로 그냥
네 활약 덕분이다. 아군이 전투에 복귀했어.
배운 거 잘 써먹네. 좋아요.
너희 팀이 앞서고 있다. 승기를 놓치지 마라.
아이고 저렇게 올라갈 줄은 몰랐는데.
이제 너만 남았다, 친구.
저 왼쪽에서 무조건 도는 건 알았는데.
아무것도 안 남을 때까지 싸워라. 이번 라운드
<laughs> 아니 엇박 그만하세요.
이 무승부 상태를 끝장내라, 쏘자.
얘네 이쪽으로 안 나오잖아. 오른쪽 점프 소리. 와 나 진짜 이거 이렇게 못 맞춤. 나 뭐함. 야 이걸 들어와? 뭐하네 얘네?
적이 한 명만 남았다.
아 플린칭 씨발! 이거 아니지!
1분 남았다, 친구.
아다리가 이렇게 안 맞아.
수류탄, 상대팀이 뒤따르고 있다.
아니 근데 어떻게 그 사이사이 맞춰가지고 플린칭이 한 발 한 발 들어가냐?
선두를 놓치지 마라.
좀 억울한데?
아이고 진짜 나 한 번 잘못 썼다.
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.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.
봤는데 이건.
1분 남았다, 친구.
아 이거 한 번에 잡고 가겠다. 까비.
이 무승부 상태를 끝장내라, 소자.
어우 nice nice 몸샷. 아이고 벽에 박히네. 여기서 홀드.
적이 한 명만 남았다.
어라?
네가 마지막이다.
게임이 조금 이상한데?
다들 너에게 도망치게 만들어라.
와 이거 방벽 저항이었으면 나 뒤졌다.
하, 이제 더는 네 앞길을 막지 못하겠지.
아니 이게 여기 스폰할 때마다 느끼는데 내가 어디로 튀어나가야 될지 모르겠음.
상대팀이 뒤따르고 있다. 선두를 놓치지 마라.
엔간하면 이겼죠 이 판?
적이 한 명만 남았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 이거 메로나 먹는 의미가 없다 이젠.
적팀이 쓰러졌다. 네 활약 덕분이다. 네가 활약할 순간이 왔다. 싸움을 제대로 끝내라.
이거는 바로 궁각 잡으러 가면 된다 이 말입니다. 아이.
적이 한 명만 남았다. 바로 이거지. 이걸로 게임 끝이다.
수고용.
잘했다.
일본어로 돼 있니? 아 콜라는 아니고 사실 사이다인데 그냥 제가 <clears throat> 탄산은 그냥 콜라라고 부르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. 그리고 코카콜라 펩시콜라 고르면은 전 펩시입니다.
오시리스의 시험.
이게 진짜 그냥 템파밍. <laughs> 칼부리 멈춰! 칼부리 멈춰!
적을 찾아서 쓰러뜨리면 된다. 처음 하는 것도 아니잖아.
이게 진짜 템 그냥 먹고 이럴 거면은 그냥 3인큐 하는 게 맘 편한데 방송용이나 이렇게 재미로 할 거면은 프렌드 나쁘지 않은데 솔큐로 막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은 듯. 아 그거 아플 텐데.
적이 한 명만 남았다.
아유 아유.
마치 맹수처럼 상대팀을 찢어 발겼구나.
아니 주는 거 처먹는 건 맞는데 내가 사 먹었잖아 이거는.
이번 라운드는 네 승리다.
저 형들 사이다는 제가 사 먹는 거예요. 사이다하고 펩시는.
너희 팀이 앞서는군. 역시 기대했던 대로야.
님들이 사줄 거임? 님들이 사주면은 펩시 아니 뭐야 코카콜라 제로도 먹음.
나 이거
적이 한 명만 남았다.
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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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초기 아니 근데 등대 갔다 와서 초기 안 하고 계속 돌리는 거는 7승 이후 애들이랑 만나는 거잖아.
순조롭게 나아가고 있고 좋다.
내가 솔큐로 7승 그 올라간 애들이랑 해가지고 이길 수 있을까? 지금이야 뭐 할만해도.
적이 한 명만 남았다.
한명 어딨어? 마음이 아프다.
적이 널 없애려고 정말이지 애를 썼다만 너도 나처럼 명줄이 질기구나.
그 살리려고 그냥 개피로 방벽 끼고 움찔움찔하고 있는 거 보니까 매칭 개박살 난 거 맞는 것 같습니다.
이만큼 앞서가고 있으니 결과를 기대해볼까.
이거 솔큐 나면서 솔큐 때문에 개박살 난 것 같은데 지금 솔큐 박는다고. 아 그냥 있을걸. 개쏘길래 안 넘어올 줄 알고. 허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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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버.
한 수 가르쳐줘라.
개피 개피.
너 혼자만 남았다. 포기하지 마라. 너만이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다. 저기가 이기는 걸 구경하기 좋아하니까.
1299 옥도끼가 있다고? 아니 근데 그런 애들이 걸린다니까?
드디어 이번에 이기면 완전히 이기는 거다.
매칭이 지금 좀 이상해. 방송 새벽에랑 아침에 좀 보면서 느낀 건데. 뭐 깜짝이야. 아, 근데 이거 지금 팀원이 좀 말이 안 되게 좋은데?
적이 한 명만 남았다.
알아서 이겨줘. 나 이런 걸 원한 게 아닌데. 아유 뭐야? 아니, 에?
경기에서 이겼다.
야 이거 시련에 시련이 없음 지금 모임.
이제 같이 장식할 일만 남았다.
뭐야 이거 뭐 다 그냥 솔큐네? 뭐야?
흩어지지 말고 잘 뭉쳐라. 서로를 엄호하고 제대로 맞히는 거다.
아 근데 워록은 지금 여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막혀있네. 아 샤페론!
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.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.
맞춘다는 상상을 못했다.
아군이 전투에 복귀했어.
이거 할만한데? 아이고.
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. 이제는 지켜볼 수밖에.
아이고 슈탄 아이고.
상대가 부활했다. 1분 남았다, 친구.
어깨 잘하냐고요? 아니 뭐 딱 티나지 않나요? 그 타르코프랑 뭐 에펙이랑 뭐 등등등 다 따져보면은 항상 똑같지 뭐.
뒤처지고 있다고 반드시 지는 건 아니다. 곧 너도 알게 될 거야.
야 진짜 이거 봐. 이거 밀면 이렇게 밀어버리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
지금 푸시 타이밍입니다, 여러분. 아이고. 아, 저 위에 있네? 나 살려줘. 어, 뭐야 이거? <laughs> 얼분개를 쓰네? 아, 촌놈.
상대가 부활했다. 이제 다시 싸울 수 있어.
나이스. 두 발 리필.
1분 남았다, 친구.
어, 나이스. 잘 버텼다.
저기 한 명만 남았다.
나 죽어도 살아. 아! 어라? 어라?
이 무승부 상태를 끝장내라, 소자.
<laughs> 이거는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워록이 처음에 나가면 길 비켜주는 게 맞거든요. 이것도 국룰이거든. 아이고, 이거 봐. 까비용. 너 못 나오잖아.
상대가 부활했다.
아이고, 저거 때렸어야 되는데, 씨. 불 쳐맞고 있어가지고 솔직히 쫄렸다.
1분 남았다, 친구. 소자, 너 혼자만 남았다.
아, 형님들?
용기를 가져라. 너만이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다. 이제 그만하마. 상대팀이 전멸했다.
팀에 스트리머 있다고요?
네가 결정타를 날렸어.
<laughs> 와, 파캬. 야, 저것만 써라, 넌 이제.
순조롭게 나아가고 있다.
너 딴 거 쓰면 너는 간다.
좋다.
너 조심해. 넌 딴 거 쓰면 간다. <laughs> 와, 파캬. 저거 셋 중에 하나만 써, 골랐어. 조금만 더 땡기고 있을걸. 아, 이거 뜨끈한데, 이거? 어?
너 혼자만 남았다. 포기하지 마라. 상대가 부활했다. 1분 남았다, 친구. 아, 얼마나 기다려왔던 시간.
야, 이게. 야!
너 혼자만 남았다.
야! 진짜 개지랄.
포기하지 마라. 이번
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
양 팀이 비기고 있다. 아주 스릴있군. 정말 즐겁다니까.
나이스.
저기 한 명만 남았다.
아이고, 저런. 아, 우리 팀 고수인데?
수류탄, 주먹, 총탄이
좋아요. 워클이 피한 것까지는 오케이, 그럴 수 있다 치는데 방벽 저항으로 살아남는 거 저 너무하다.
너희가 앞서고 있다. 상대팀은 너희 궁극만 쫓게 될 테지.
너무한 거 아니야, 방벽 저항으로 살아남는 건?
<laughs>
아, 궁 쓰려고 그랬는데 궁 안 써도 될 듯?
적이 한 명만 남았다. 상대가 부활했다.
왜?
적이 한 명만 남았다. 아군이 한 명만 남았다.
나이스. 야, 이거 솔직히 못 믿었는데
이제는 지켜볼 수밖에. 라운드 승리다. 잘 싸웠다.
딱 잡고 한 5초 지났길래 아, 들어가 봐야겠다 했는데 안 오길래
이제 다시 싸울 수 있어. 매치 포인트다. 너희 팀은 강하다.
아, 이건 백업이 없구나, 이건 망했다 이 생각 딱 했는데 딱 와주네요.
확실하게 끝내라.
나이스. 이거는 일단 궁켜. 이게 어는 건 좀 너무하지 않니?
1분 남았다, 친구. 적이 한 명만 남았다.
Nice GG. 아, 이게 시련에 시련이 없네.
경기에서 이겼다.
수고.
이제 같이 자축할 일만 남았다. 오시리스가 인류의 미래에서 무언가를 봤다.
이제요? 이제 이걸로 한 바퀴 한번 해봐야죠.
매우 크나큰 위협.
솔직히 근데 너무 시련이 없었는데 그냥 한 판에 가버렸는데? 난 이거 승률 <laughs> 한 80%까지 떨굴 생각하고 온 건데 승률이 유지가 돼버렸네요. 열심히 하셨다고요? 아, 감사합니다. 저 예언도 돌았고요. 예, 그 선봉대 했습니다. 공격전도. 진짜 열심히 했다는 사실. Hi.
등대 잘 왔다, 수호자. 이곳은 실력은 물론 결단력과 승리에는 보상이 따르는 법이지.
숙련자 사거리 떴다. 와.
마음껏 가져가.
와.
배운 것을 활용해. 싸워서 정상을 향해 오르다 보면 여기서 계속 나를 만날 수 있을 거야.
우와.
너에게 패배한 이들은 널 보고 배울 거다. 네 가르침과 희망을 따르.